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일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를 모든 환난 중에서 건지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저희들을 위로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은혜 가운데서 아버지 주여 이 찬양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예, 올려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예배 가운데 주님 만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또한 아버지 우리가 서로 칭찬하고 저 칭찬받는 아버지 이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주여 모두 다 아버지 웃음으로 아버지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다 같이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으로 오늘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네.
네, 우리 주인공이신 주님 앞에 크게 박수 올려드립니다. 네, 여러분 모두에게도 박수 올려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이길구 목사님께서 늦으시니까 이지연 목사님 사 번을 신청하셨기 때문에 앞에 번호부터 하니까 네, 이렇게 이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말씀으로 찬양 이지연 목사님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 제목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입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
아멘.
아멘.
네, 준비되셨죠? 하나님은
창세기에 계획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모두 이루시네. 속에 될 일, 장차 될 일, 앞날이 될 일,
주방하여.
아멘. 네, 김부라 목사님 안 오셨어요?